사랑하는 한국 글로벌 복음방송 기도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추석 명절을 맞으시기 바랍니다. 추수에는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추수할 시기와 추수할 일꾼입니다. 추수할 시기를 놓치면 1년 농사가 헛수고가 됩니다. 추수할 일꾼이 없어도 큰일입니다. 그런데 실제 농사하는 사람들은 추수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없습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추수에 올인하기 때문입니다. 일꾼이 부족하면 품앗이라고 해서 마을 사람들이 이웃의 밭에 가서 추수를 도와줍니다. 육신의 먹을 양식을 추수하기 위해서는 추수 시기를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또 품앗이를 했으라도 일꾼이 부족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영적 추수밭에는 일꾼이 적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육신의 양식을 추수하면 한 해는 먹고 삽니다. 그러나 영적인 추수는 영생에 이르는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영적 추수밭에 일꾼이 없다는 것은 심각한 상황이라는 사실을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육하 원칙에 따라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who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한 말입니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만민에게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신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훈련을 받은 후에 사도가 되어서 천국 복음을 전파할 사람들입니다. 잠재적인 추수할 일꾼들입니다. 그들은 20대 청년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30세에 사역을 시작하셨으니까 그렇게 유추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만 결혼을 했고 다른 제자들은 아직 싱글이었던 것 같습니다. 둘째, 언제 일어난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공생애 1차 사역을 마친 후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도시와 마을들을 다니셨다면 적어도 1년 혹은 1년 반이 지났을 때입니다. 제자들을 훈련하실 기간이 3년이라면 1년 반 혹은 길어도 2년이 남았을 때입니다. 만일에 남은 시간에 제자들이 사도로 세워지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사역은 실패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추수할 일꾼이 부족하다고 하신 이 말씀을 제자 훈련 기간 중간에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셋째, where, 어디서 일어난 일입니까? 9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동네에 이르시니. 예수님의 본동네는 가버나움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나사렛을 떠나 가버나움에 가서 사셨습니다. 가버나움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을 떠나 이스라엘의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신 후에 다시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신 것입니다. 네 번째, what, 무엇이 주제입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무슨 사역을 하셨습니까? 회당에서 가르치셨습니다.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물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입니다. 율법의 정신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율법을 무거운 멍에로, 짐으로 바꾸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치셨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선지자의 글은 바로 예수님의 자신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완전케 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또한 천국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 뿐만 아니라 죄를 회개함으로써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신 것입니다. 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불치병과 불구를 다 고쳐주시고 온전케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국가와 정부도 종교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영원히 풀 수 없는 인간의 문제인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인 것입니다. 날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또 예수님의 행하시는 표적을 본 제자들에게 어떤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마태는 본문 36절에 이렇게 자기 심정을 토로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것은 예수님 말씀이 아닙니다. 마태의 말입니다. 마태뿐 아니라 다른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와 필요에 눈을 뜬 것입니다. 그리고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가버나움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그물을 기웠고 세리 생활을 하던 바로 그곳입니다. 돌아와 보니 가버나움에는 여전히 문둥병자가 있었고 세리들이 있었고 가짜 종교인들이 백성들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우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좋았고 예수님의 표적에 놀라서 예수님이 좋아 예수님을 따라다녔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눈을 뜬 것입니다. 세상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 줄 아느냐? 그것은 천국 복음을 전파할 일꾼이라고 제자들에게 도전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가버나움에 남기를 원하느냐? 아니면 이제부터 진정으로 나를 따라 와서 나를 배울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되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은 일기사역 후에 그들의 과거를 돌아보게 하시고 1년 반 남짓 남은 기간에 제자들이 스스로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예수님을 배우며 천국 일꾼으로 세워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다섯 번째, how, 어떻게입니다. 저는 제자들이 이 시점에 와서 천국 일꾼이 되기 원하는 소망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물을 깁던 그들이 어떻게 천국 일꾼이 될 수 있습니까? 동네 사람들의 욕은 다 먹고 살면서 욕심장이었던 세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하라고 하셨습니다. 추수밭은 하나님의 밭입니다. 추수할 일꾼은 하나님이 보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제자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마지막 기도는 십자가를 지기 전날 밤에 딱 한 번만 하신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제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셨습니다. 요한과 제자들이 암송할 정도였습니다. 그렇지 않았으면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의 기도를 그렇게 자세히 기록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과 똑같은 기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제자들은 부족했지만 기도의 사람들이 되었고 추수하는 일꾼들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질문, why입니다.
왜 우리는 오늘 2000년 전 일꾼들이 부족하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까? 2024년 올해는 엑스플로 74 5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여의도 광장에 모인 100만 성도에게 당시 CCC 총재였던 김준곤 목사님이 이렇게 도전하셨습니다. 선교사로 갈 청년들과 자녀를 선교사로 바칠 부모들, 그리고 선교사를 위해 기도하고 후원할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10만 명이 일어났습니다. 저는 지난 33년 선교사 생활을 하면서 그때 일어났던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났습니다. 그 중에 목회자들도 있고 사모들도 있고 무엇보다 선교사들과 사모들이 참 많습니다. 한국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20대 청년들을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게 한국교회는 성장했고 3만 명 선교사를 파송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20년 전만 하더라도 신학교에 들어가려면 재수하고 삼수를 했습니다. 지금은 미달인 신학교도 있다고 합니다. 미국인 신학교도 한인 신학생들 때문에 운영이 된다고 했습니다. 지금은 한인 신학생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추수할 일꾼이 부족합니다. 다시 기도할 때가 되었습니다. 20대 청년들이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구할 때가 아닙니다. 인생의 근본적인 문제에 눈을 떠야 합니다. 이 세상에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라는 사실을, 추수할 일꾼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에 추수할 일꾼으로 보냄을 받아야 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그리고 20대에 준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자녀들과 손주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드려야 합니다. 오직 그것만이 그들의 살 길입니다. 한국교회가 살 길입니다. 남북통일과 세계 선교의 길입니다. 이 가을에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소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추수하는 주인이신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에 다시 한번 부흥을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과 손주들을 우리 아버지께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처럼 저들도 세상에 속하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들을 이 세상에서 지켜주시옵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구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추수한 일꾼으로 세상에 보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이 저들의 살 길이요, 한국교회의 살 길이요, 남북 통일과 세계 선교의 유일한 길인 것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GBS 글로벌 복음방송 제10차 방송 선교대회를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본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일본의 영적 부흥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20대 일본인 청년들이 새벽 이슬과 같이 추수할 일꾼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